오월 셋째 주 파주 브리핑입니다. 파주 캠프하우즈 도시개발 사업 시행자가 지정됐습니다. 시행자에게는 사업 추진에 대한 권리와 책임에 대한 권한이 주어집니다. 조리읍 봉일천리 일원의 캠프하우즈 공여구역과 주변 지역 활성화를 위해 이천이십 년 유월 민간 공모로 우선 협상자를 선정하고 이천이십일 년 오월 도시개발사업 협약을 체결해 지난 십일일 사업 시행자를 지정했습니다. 그동안 종전 사업자에 대한 시행자 지정 취소와 민간 사업자 규제 신설 등으로 인해 장기간 사업이 지연되어 고충을 호소해온 지역 주민들은 파주시의 사업 시행자 지정 처분을 적극 환영한다고 전했습니다. 파주 캠프하우즈 도시개발은 조리읍 봉일천리 일원의 주거 기반의 도시개발을 추진하는 사업으로 현재 사업 시행 승인 행정 절차를 진행 중입니다. 자원재활용법 시행규칙 개정으로 일회용품 사용 규제가 강화되었습니다. 파주시는 일회용품 사용 규제의 안정적인 시행을 위해 적극적인 홍보에 나섭니다. 기존에는 집단급식소, 식품 접객업에서의 플라스틱 일회용 컵, 용기 등이 사용 규제 대상이었으나 강화 조치에 따라 집단급식소, 식품 접객업 매장 내에서는 일회용 종이컵, 플라스틱 빨대, 젓는 막대, 이쑤시개 등을 사용할 수 없으며 음식점과 주점업 등에서는 일회용 봉투와 쇼핑백 무상 제공이 금지됩니다. 기존 규제 대상 품목인 플라스틱 일회용 컵과 용기 등을 제공할 경우 과태료가 부과되고 확대 시행하는 품목에 대해서는 일 년 동안 계도 기간을 운영합니다. 파주시는 일회용품 사용 규제 홍보와 함께 연말까지 지도 점검을 실시합니다. 휴게 음식점을 대상으로 안내문을 발송해 홍보하고 규제 대상 품목을 제공할 경우 증거를 확보해 과태료를 부과할 예정입니다. 지난 십사일 임진각 야외 무대에서 이천이십삼 년 문화예술 행사지원사업 첫 공연이 개최됐습니다. 문화예술 행사지원사업은 시민들에게 일상 속 문화예술 향유 기회를 제공하기 위해 파주시의 우수한 예술단체를 지원해 파주시 지역 명소와 공원 등 야외에서 공연을 개최합니다. 첫 공연으로 전통예술단 호연의 전통 연희 공연이 펼쳐졌는데요. 웅장한 소리의 대북과 모둠북의 합주로 임진각 관광지를 찾은 시민과 관광객의 이목을 집중시켰습니다. 문화예술 행사 지원 사업에 선정된 열한 개 단체의 공연은 시월까지 이어집니다. 공연 일정은 파주시청 홈페이지 이달의 문화행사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파주시에 주민등록을 둔 시민이라면 누구나 별도의 절차 없이 자전거 보험에 자동으로 가입됩니다. 자전거를 운전하고 있지 않은 상태로 자전거 탑승 중 발생한 사고, 자전거를 직접 운전 중 발생한 사고, 도로주행 중 자전거로부터 입은 급격하고도 우연한 외래 사고 시 보장을 받을 수 있습니다. 보상 액수는 사망과 사고, 후유장애 시 최대 백만 원으로 사 주 이상 진단 시 오만 원에서 이십오만 원, 사 주 이상 진단자 중 육 일 이상 입원 시 입원 위로금 오만 원이 추가 지급됩니다.
자전거 사고 벌금은 사고당 최대 이천만 원, 변호사 선임 비용 이백만 원, 교통사고 처리 지원금은 일 인당 삼천만 원 한도이며 자전거 사망 후유장애 시 파주시 시민안전보험과 중복 지급이 가능합니다. 파주시가 운정 삼 지구 입주자 증가에 따른 대중교통 수요에 맞춰 공칠오 번 두 대와 공칠육 번 한 대를 증차 운행합니다. 야당역에서 초롱꽃마을 칠 단지를 운행하는 공칠오 번은 기존 여섯 대에서 여덟 대로 늘어 팔십사 회에서 백십일 회로 증차 운행하고, 야당역에서 해오름마을 십 단지를 운행하는 공칠육 번은 기존 세 대에서 네 대로 늘어 사십팔 회에서 육십 회로 증차 운행합니다. 아울러 교통 불편 지역인 탄현, 산남, 상지석, 봉서리, 삼옥리에 대한 도시형 교통모델 마을버스 신규 노선 운송업체가 선정됐는데요. 오는 칠월부터 신규 운행 예정으로 교통 불편 지역과 소외 지역에 대한 대중교통 이용이 개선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파주시는 교통 불편 지역에 대한 지속적인 운행 실태 조사와 이용객 수요가 많은 노선 증차, 교통 소외 지역에 대한 신규 노선 개발 등으로 시민의 불편을 최소화할 방침입니다. 이상 파주브리핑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